네, 안녕하세요. 오늘 경종수정실록의 막공에 이렇게 함께 찾아와 주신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 저희 막공이라서 예, 무대 인사를 하러 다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는 경종수정실록에서 연잉군 역할을 맡았던 신성민입니다.
네, 어, 저는 경종 수정실록의 경종 성두섭입니다.
홍수찬 역의 김종구입니다.
네, 어, 여러분들도 집에 가셔야 하니까 짧게 짧게 그냥 간단하게 소감 정도 이렇게 얘기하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 경종수정실록 초연에 이어서 예, 재연까지 예, 모든 사람들과 예, 배우들과 스태프들과 함께 했는데 어, 정말 아, 아, 이런 시기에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시는, 채워주시는 관객분들 보면서 어, 많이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한 분 한 분 다 인사드리고 싶은데 네, 참 아쉽네요. 지금 이런 상황들이. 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나중에 경종 수정실록이 다시 찾아오더라도 꼭 이렇게 예, 사랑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많은 카메라 셔터 소리를 들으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네, 어, 우리 총 몇 회인지 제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어, 이 많은 회차 공연을 하면서 뭐 다양한 뭐 일들이 있었지만 큰 사고 없이 무사히 공연을 마칠 수 있게 돼서 정말 개인적으로 기쁘고요. 음, 많이 찾아주셔서 응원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즐겁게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어, 또 우리 뭐 이 작품 관련된 스태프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뒤에서 저희를 항상 도와주는 스태프들 네, 정말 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다음번에 또 경종 수정실록이 찾아오게 되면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했습니다.
네, 저도 그 초연에 이어 재연 이렇게 훌륭한 배우님들과 어, 멋진 스태프들과 훌륭한 작가와 작곡가와 연출과 함께해서 행복했고요. 어, 많이 배워서 갑니다. 네. 그동안 저희 작품 사랑해 주셔서 진심, <laughs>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뭐 그러면 다 같이 뭐,
음.
화이팅을 다 같이
에? 아, 다 같이 이제 인사드리고 그리고 인사드리죠.
아, 인사드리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네, 여러분 정말 감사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 잘 챙기세요.
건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